그러고 보니까 제가 느낀 깨달은 게, 야, 사탄이 사라진 게 아니었구나. 사탄이 전략을 바꾼 거였구나. 가까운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의로운 자들의 바른 말을 통해서 욥을 무너뜨려야 되겠다. 와,
일리가 있네요. <laughs>
일리는 있다니요, 목사님. 이거 엄청난 깨달음이었는데 나는 깜짝 놀랐는데.
그래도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진리를 안다, 확실히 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자칫 잘못하면
사탄의 역할을 대신해 줄 수도 있는,
그 강력함 때문에 누군가를 정죄하고 판단하는 사탄의 고발인의 역할을 대신
할 수도 있는.
쓰임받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에 대해서 놀라게 되는 거죠. 그러고 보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도 자기들은 의인이고 성경을 바르게 해석한다 그랬죠. 누구에게 쓰임받고 있는 거예요?
사탄의,
사탄에게 쓰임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리새인까지 얘기하니까 확 이렇게 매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다들 자기들은 하나님의 대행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렇죠. 하나님을 자기네들은 참람하게 한다고 예수를 죽이잖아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사탄의 앞잡이 노릇을 자기네들은 하는 줄 모르는 거예요. 자기네 의로움만 드러내려고 하는 거죠. 판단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세상을 시끄럽게 하는 사람들 보세요. 유튜브 가끔 보세요. 그런 거 볼 필요도 사실 없지만 나와서 하는 사람들이 매일 누구는 어떤 목사는 틀려 먹었습니다.
다 이런.
어떤 목사는 정치에 무엇을 했기 때문에 틀렸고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틀렸고 저건 사꾼 목사고 저건 가짜 목사고 매일 이거 가짜 감별사들이 숱하게 나오잖아요. 자기네들은 하나님의 뜻을 다 알고 있다고 말하고 이거는 복음이 아니다고 말하고 막 진리를 지켜야 된다고 말하고, 그런데 그들의 하는 말들은 사납거든요. 무섭거든요. 판단하고 정죄해버리거든요. 막 진짜 하나님의 자리에 진짜 서버리거든요. 관계를 다 깨뜨려버리거든요. 아주 혼돈 속으로 사람들을 밀어넣거든요. 그러면 누가 원할까 그거를? 아, 이 시대에 그렇게 사탄의 역사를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예리하십니다.
아, 뭐 예리한 게 아니라 뭐 확 눈에 그게 들어오는 거죠. 네. 36장과 37장에서 엘리후는 그 하나님의 무한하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37장 뭐 5절, 37장 23절 뭐 계속해서 37장 23절에 이제 거의 엘리후의 말의 끝부분인데 거의 결론적인 이야기인데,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라. 하나님의 무한하심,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지혜, 높으심, 우리가 어찌 다 알 수 있겠어요? 엘리후의 말이 맞죠?
그렇죠. 예.
근데 왜 지는 다 아는 것처럼 말을 해요?
이게 참 이상한 거예요.
아.
다 모르겠다고 해놓고서는 자기는 마치 이 부분은 나는 확실히 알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자기가 진짜 하나님의 그 지혜, 높은 지혜에 대해서 우리는 다 알 수 없다라고 한다면 겸손해야 되죠. 그러니까 욥의 이야기를 좀 들어주면서 하나님의 다른 우리가 모르는 뜻이 있을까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걸 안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말로만 이러고 실제 적용에서는 많이 서툴다 이런 걸 볼 수 있고요.
음,
아무튼 6장에 걸친 엘리후의 말들을 우리가 이렇게 쭉 살펴보면요. 제가 이렇게 뭐 꼭 계산기로 두들겨 본 건 아닙니다만은 전반적으로 한 90% 이상의 말은 참 맞는 말들이에요. 90% 이상은 참 맞는 말들이고요. 아멘이 뭐 저절로 이렇게 나오는 말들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그 신정론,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공의로 진리로 다스리신다. 뭐 하나님의 전적인 자유 속에서 다스리신다. 우리 다 아멘이죠. 그걸 우리가 부인할 사람은 없죠.
그렇죠.
그런데 이상한 건 6장에 걸쳐서 엘리후의 말을 다 들었는데 마음은 썰렁해요.
그러니까 그게 다 맞는 말인데 그 맞는 말이 틀림으로 들린다라는 게 우리의 막, 그러니까 그 말 자체가 틀렸다라는 게 아니라 그 좋은 말도 이렇게 별로 이렇게 안 좋게 들린다는 거죠.
마음은. 아니, 틀림까지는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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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양 목사님 말씀에 이제 의미가 있는 게, 맞는 말을 참 옳은 말들의 신학을 잘 펼쳤는데 이게 우리에게 감동으로 같이 공감으로 이렇게 우리를 변화시키는 어떤 뜨거움으로 다가오질 않는다 이 말이죠. 좀 냉랭하게 들린다 이 말이죠.
그렇죠. 예. 예.
뭔가 자꾸 이 지식적인 어떤 자극으로 이렇게 끝나고요. 왜 그런가 봤더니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첫째가 욥을 불의하다라고 이미 욥은 아주 악한 죄인이다라고 전제하고 출발하는 그 논리의 시작점 자체가 거짓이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설득력을 이미 잃고 있다. 감동이 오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인가를 주장하고 말하려고 할 때는 진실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이 거짓을 전제로 하고 가정해서 출발하는 것은 절대 감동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둘째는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설명하면서 아까도 이제 그런 말씀 부분에서 제가 조금 힘을 주어서 설명을 했습니다만 너무 교리적인 어떤 틀 속에 뭔가 박제되어진 차가운 하나님, 뭐 통치, 공의, 진리 뭐 이런 단어들은 있는데 하나님의 뭐 애통하심이라든지 하나님의 사랑이라든지 긍휼이라든지 뭐 하나님의 그런 어떤 그 따뜻함의 어떤 속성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 거의 언급이 되지 않고 있다는 거죠. 대화의 내용들이. 이게 이제 큰 문제다. 그 하나님을 그렇게 뭔가 조금 비인격적인 우리와는 너무나 동떨어진 그 초월자로 이렇게 만들어 버리다 보니까 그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오는 감화력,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과연 나에게 어떤 감동으로 오느냐, 퍼스널 터치가 이게 연결이 잘 안 되는 거야. 하나님께서 뭐 천지를 창조하시고 뭐 운행하시고 뭐 다스리시고 그런 것까지는 다 되는데, 그래서 나의 지금 이 아픔과는 그분이 어떤 분인데, 그런데 엘리후는 하나님 그런 거 신경 안 쓰시는 분이야? 그런 거 영향 안 받는 분이야? 그래 보니까 냉랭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절대 그러신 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연약한 인간들 속에 들어와서 인간들과 지지고 볶고 살면서, 응? 눈물도 흘려가면서, 응? 같이 식사도 하시면서 그렇게 예수님이 오셔서 그렇게 공동체 생활을 하셨잖아요. 그러면서 만져주시고 터치해 주시고 그런 게 지금 욥기에서 또 특히 이 엘리후의 말에서 거의 그 친구들이 하는 말 속에 보이지가 않아요. 너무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 초월하심에 하나님의 정의로우심을 강조하려다 보니까 이런 하나님의 섬세하시고 작은 것에 이렇게 타치하시고 함께 하시고 이런 하나님의 그런 따뜻함의 그러한 모습들이 너무 많이 제한되어져 있다. 그게 우리로 하여금 감동을 받지 못하게 하는 문제다라고 봐죠. 이게 이제 신학에 있어서 진리를 안다라고 하고 머리가 차가운 많이 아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뭔가 인격적인 밸런스가 안 맞는 신앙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는 건 많고 설명은 무지하게 말은 잘하는데 마음은 차가운, 뜨겁지 않는. 이게 이제 아무런 어떤 생명을 낳지 못하는 거죠. 사실 이 차가움이라든지 이 경직됨 이런 것들은 거의 죽음 쪽에 가까운 거고, 우리가 뜨겁고 부드럽고 이런 것들이 이제 품어주는 그 알을 품을 때 닭이 병아리가 부화되듯이 그게 이제 하나님의 품이거든요. 그게 이제 그러한 하나님의 모습들이 좀 아쉽다. 교회에서도 가끔 회의하다가 시험 드는 일들이 많이 있고 교회가 깨지는 경우들이 많은데 회의하다가 보면은 법대로 합시다. 이게 법이요. 법 조항 가져오시오. 계속 이러잖아요. 맞는 말이죠. 법대로 하자는데 뭐가 틀린 말이에요.
원칙대로 하자는 그런 말하는 거니까.
예. 자, 그런데 그대로 하면은 공동체가 하나가 됩니까? 법으로? 법으로 하나가 <laughs> 되는 경우는 인간 사회에서 없어요. 한 마음으로 한 공동체가 어우러지는 거는 법으로가 아니라 마음으로 감화되어질 때, 마음으로 형제를 느낄 때, 좀 양보하고 인내하고 배려하고 참아주고 할 때에 거기서의 공감대로 하나가 되는 거지 법으로 하나 <laughs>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예. 다 용납해주고 이해해주고.
그게 하나님의 나라인 거고요.
예.
그게 하나님의 사실 더 큰 사랑의 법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법으로 합시다라고 할 때 조문에 쓰인 율법 말고 율법은 우리의 불의함을 드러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디로 가도록? 하나님의 용납의 법, 은혜의 법, 사랑의 법, 용서의 법, 그게 복음이잖아요. 복음으로 가라고 해주는 거거든요. 교회는 그렇게 해야죠. 문서상의 법대로 뭔가 문제가 있어? 그랬구나. 그런데 우리 사랑의 법으로 이걸 극복합시다. 그래도 어떻게 되도록 한번 해보십시다. 뭐 이러한 인간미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욥기를 엘리후의 이야기를 마무리 지면서 제가 이제 제일 personally 좀 안타깝고 속상하게 느껴진 부분들은 뭐냐면 참 인정머리 없는 진리고 인정머리 없는 신학이고 지식이다. 하나님은 엄청 경배하고 경외하는 것 같은데 뭐 아픈 사람, 힘든 사람, 이 세상에 사람들 좀 어렵다는데 그것 좀 따뜻하게 보듬어 줄 마음도 없이 그거 참 그 인정머리 없는 신학과 진리의 그 차가운 지식들에 대해서 좀 속상합니다.
예, 우리가 오늘도 엘리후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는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변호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더 힘들게 만들고 또 하나님의 사람, 그 욥, 고난당하고 있는 형제의 마음도 아프게 하는 이 엘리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 목사님 마지막에 해주신 그 말씀을 들으면서 과연 우리 교회는 그럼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대변하고 뭐 그렇게 이제 교회가 존재한다고 이야기하는데 과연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그 마음을 좀 이렇게 시원케 해드리는, 흡족해드리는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고 있는가, 그런 교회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가, 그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됩니다.
네, 그게 지금 이 COVID 19을 맞아서 교회 회중 예배 모여서 하는데 제한을 그동안 많이 받아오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삶이란 뭘까에 대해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다라고들 이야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지금 이러한 의미라고 저는 생각해요. 모여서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경배하는 거 필요해요. 제가 그거 안 중요하다는 거 아니에요. 그거 중요해요. 그러나 엘리후처럼 그것만 해버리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쪽으로, 하나님은 무슨 애하고 경배받는 것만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라니까요. 교회 사람들이 세상에 나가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하여 그들을 변호해주고 그들을 아파해주고 그들의 힘든 것에 대해서 대변해주고 하나님께 나와서 중보해주고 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부분이 중요하다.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볼 때에 이번에 COVID 19으로 인해서 회중 예배를 뭐 집에서 드리는 게 맞냐, 온라인이 맞냐, 뭐 모여서 드리는 게 맞냐, 맞고 안 맞는 게 어디 있어요. 그쵸? 이것도 맞고 저것도 어찌 보면 맞고요. 그 상황에 따라 그럴 수밖에 없을 때 되어지는 일들이잖아요. 지금 북한은 보세요. 예배 지하에서 몰래 하지 않겠습니까? 뭐 그 사람들인들 모여서 못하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상황이 그러니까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무엇을 더 원하실까에 대해서 생각하는 신앙, 그런 네러티브로 성경을 읽는다는 게 그걸 자꾸 질문하라는 거예요. 좀 그동안에 해왔던 거 너무나 전통적인 그냥 아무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그냥 해왔던 거 하지 말고 이게 진짜 의미가 있는 건가? 하나님이 이걸 진짜 원하실까? 하나님 더 원하시는 건 뭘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욥기를 읽어보다 보니까 이런 대화가 나오게 된 거죠.
네. 마지막으로 질문을 좀 이렇게 드려본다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욥기 이야기하면서 또 가장 또 많이 나왔던 단어들 가운데가 이제 교리라는 단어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리의 틀, 솔직히 말하면 편협한 교리의 틀이죠. 그러니까 전체적인 거 아니라 일부 내가 강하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그 교리의 틀 안에 우리가 갇혀있지 말자, 하나님을 그 교리의 틀에 박제화하지 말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저는 그 교리라는 단어를 많이 썼는데, 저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어떻게 이해하냐면, 그러니까 마치 그 사람을 이해할 때 이력서라는 게 있잖아요.
이력서라는 거는 그 사람을 요약해 놓은 거잖아요. 다 알 수 없으니까 간략하게 알 수 있게 요약해 놓은 건데 그걸 가지고 그 사람을 계속 다 안다고 생각하고 평가만 한다라는 거죠. 그 사람과 같이 살아가면서 그 사람을 알아가야 되는데 그건 하지 않고 이력서만 보고 너는 이런 거야, 너는 이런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교리라는 것도 사실 우리가 성경에서 다 연구해서 뭐 분석되고 집약되고 나온 것들인데 그것도 다 맞는 건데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감에 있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성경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살아가는 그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연구해야 되고 알아가야 되는데 너무 그 요약해 놓은 교리만 가지고 거기에다가 하나님은 이런 분이니까 이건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라는 거잖아요, 목사님.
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래도 좀 교리에 대한 좋은 <laughs> 면도 좀 목사님께서 교리가 우리가 어떻게 유익하게 좀 온전케 활용하는 좋은 방법이 무엇인지 그런 것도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럼요. 교리는 어떤 신지식에 대한, 하나님의 지식에 대한 일종의 뼈대와 같은 거예요. 뼈대가 있어야 전체적인 형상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뼈대가 튼튼해야 전체적으로 우리가 힘을 쓸 때 건강한 것처럼 뼈대를 잘 잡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 있어서 교리는 굉장히 중요하고 강조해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열심히 공부하고 배워야 돼요. 그런데 사람이 뼈대만 가지고는 못 살잖아요.
그렇죠. 온전한 사람이라고 할 수는 없죠.
그렇죠? 예, 뭐 그냥, 그야말로 뭐 그냥 뼈죠. 근데 이제 거기에, 힘줄이 붙고 살이 붙고 피부가 붙고 유연함. 거기에 뭡니까? 심장이 들어가고 핏줄이 흐르고 공기가 들어가서 뜨끈뜨끈해짐. 이런 것들이 있어야 생명력의 어떤 그 유연성과 부드러움과 다양성의 그런 파워가 나오는 거거든요. 감동이 나오고 교제가 이루어지고, 뼈하고는 사실 안 되잖아요. 그렇죠? 뼈하고 교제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하나님을 그 뼈다귀로 이렇게 모형을 해놓고 이게 하나님이다 그런 식으로 하지 말자는 거고요. 그거는 하나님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이미지를 갖는 뼈로서의 중요한 의미가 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하는 것들은 하나님을 살을 입히고 하나님의 숨소리를 느끼고 하나님의 심장이 뛰고 피가 흐르게 하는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의 교류가 이루어지는 것으로 성경을 읽자는 것이고요. 그런 신앙을 하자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교리는 그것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기초일 뿐이고 나머지 것들은 우리가 더 그런 것들을 생생하게 채워가야 되는 부분들이죠. 네.
예, 숨쉬는 성경, 숨쉬는 삶, 이제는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는데요. 욥의 친구들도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냥 뼈대 하나님이 아니고 거기에 더 풍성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그 따뜻한 사랑과 이런 모든 모습들을 좀 발견해 갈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다음 강의는 우리 하나님이 등장하시나요, 목사님?
아, 예. 하나님이 이제 드디어 엘리후 때문에 못 참고 나오십니다.
예, 과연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실지, 그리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또 목사님이 풀이해 주시는 또 그 내용도 무척 궁금한데, 다음 편에도 여러분들 우리 숨쉬는 성경, 숨쉬는 삶, 숨쉬는 성경 읽기 계속해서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서 마칠까요, 목사님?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